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십일월 오일 또 오늘 또 하루가 마무리가 되는 늦은 시간인데요. 현재 보시는 디아이씨 여러분들과 함께 또 빠른 종목 분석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디아이씨 같은 경우는 오늘 코스피나 코스닥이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보시는 것처럼 육천구백구십 원에 종가가 마무리되면서 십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장중에는 칠천구백삼십 원까지 올라가면서 이십사 퍼센트나 되는 강력한 상승 흐름도 나왔었는데요. 자, 이 같은 흐름은 분명한 이유가 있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첫 번째로 우리가 현재 디아이씨 같은 경우는 현대차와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팩토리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이 디아이씨가 핵심 부품을 공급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루머가 갑자기 나오면서 굉장히 큰 폭의 변동성 그리고서 상승을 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같은 경우 그러한 루머가 있기 전에 아침부터 이 현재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검색기의 유일한 종목으로 나타나면서 우리가 분봉 타점에서 빠르게 보시는 것처럼 얼만큼 좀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침부터 빠르게 검색기에 지금 들어왔던 종목이면서 처음에는 우리가 매수 신호와 함께 진입을 해서 그 다음에 곧바로 매도 신호가 또 빠르게 나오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죠. 우리가 언제 매수를 해서 리스크 관리까지 할 수가 있는 부분, 매수 신호가 나와서 진입했다가 곧바로 매도 신호가 나와서 이런 하락을 피할 수 있었다라는 부분과 다시금 매수 신호가 나온 상태에서 우리가 진입해서 그 다음엔 어떻게 대응한다? 그 다음 매도까지 그대로 보유만 하면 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현재 이 열한 시 부근에 나왔던 신호에 진입해서 이 오후에 매도 신호가 나올 때까지 우리가 그대로 수익을 가져갔더니 이 구간 자체의 수익률 자체가 기본적으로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장중 대응에 있어서 디아이씨라고 하는 종목에서 십삼 퍼센트라는 그래도 좋은 수익률을 많은 분들과 함께 수익을 달성했는데요. 어, 지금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제가 방금 검색기를 이용해서 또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이용해서 이렇게 수익률을 간단하게 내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까요? 개인과 외인과 기관 이렇게 세 분류가 있는데, 자, 개인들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낸다라고 하면 외인이나 기관들은 우리보다 더 많은 다섯 배 정도의 수익을 더 벌어가게 됩니다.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나요? 자, 그럼 만약 개인들이 한 삼십 퍼센트 수익을 냈다. 자, 그럼 외인이나 기관들은 이거의 다섯 배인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많은 수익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개인들은 저점에서 매수를 하더라도 언제 팔아야 될지를 잘 모르다 보니까 오래 갖고 갈지를 잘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 수익에 좀 빠르게 수익을 내고 팔게 되는데, 자, 하지만 자기가 판 가격보다 주가가 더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배가 아프기 시작해서 어쩔 수 없이 또 고점에서 재매수를 하게 되죠. 그러다 주가가 다시 조정을 받게 되면 또 손절을 하게 되는데, 자, 이런 것들을 하게 되니까 앞에서 벌었던 수익도 좀 까먹게 되고 좀 몇 번 이런 것들을 했더니 수익이 아니라 오히려 마이너스로 전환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외인이나 기관들은 우리보다도 기업 분석이라든지 이런 정보력, 자, 자본력 이런 것들이 차이가 있다 보니까 저점에서도 사서 올라갈 때도 사고 조정받을 땐 손절을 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사가지고 이 기업에 대한 주가가 현재 구간에서부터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확신이 있고 그 속에서 주가를 자금으로 가지고 끌어올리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이 앞에서 샀던 많은 물량이 수익으로, 큰 수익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간단하게 외인이나 기관들이 살 때 같이 사고 그들이 팔 때 같이 팔면 우리도 좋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까 같이 제가 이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은 그들이, 즉 외인이나 기관들이 살 때 이 매수 신호가 나오게 되어 있고요. 외인이나 기관들이 팔 때는 반대로 매도 신호가 또 나오게 이렇게 나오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검색기에서 종목이 나오면 또 그 종목에서 우리가 매수 매도에 따른 신호, 외국인들의 외인들이 살 때 같이 사서 들어가고 또 그들이 팔 때 같이 팔아서 지금과 같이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다만 좀 아쉬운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방송에서만 좀 말씀드리다 보니까 어, 영상을 좀 뒤늦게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좀 방송을 늦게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 대응이 좀 늦다거나 아니면 또 아까 같이 오히려 혼자 매매하시다가 손실을 보신다라고 하는 거죠. 아, 그래서 제가 이거 고민을 좀 한 끝에 어떻게 하면 좀 좋은 방법이 있을까 생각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빠르게 이 문자로라도 매수 매도 타점을 좀 바로 다이렉트로 보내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검색기라든지 이런 신호들 여러분들도 받아가실 수 있게 언제든지 소통방 열려 있습니다. 입장하시게 되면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어, 제가 잠시 이제 연락처를 좀 알려드릴까요? 음, 공일공 칠삼사사 팔일영사. 자, 이곳으로 저 이 대표의 간단하게 대표라고 대표라고 그냥 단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문자가 올 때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제 연락처에다가 구독자님들이라고 이렇게 좀 저장을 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단체 문자로 빠르게 매수매도 타점도 좀 보내드리고요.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검색기라든지 신호 같은 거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어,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이게 어떤 돈이 든다거나 유료 이렇게 생각하실 거 하나도 없고요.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고 하는 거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실 것도 절대 없다라고 <laughs> 말씀드릴게요. 어, 여러분들 굳이 제가 뭐 부탁드릴 게 하나라도 있다고 하면 이거 말씀드릴까요? 구독 그리고 좋아요. 저는 이거면 충분합니다. 이거면 많은 힘이 되기도 하고 어, 보람도 느낄 수 있으니까요. 그냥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 여러분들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지금도 늦은 시간 이렇게 방송하고 있다 보니까 대가성도 없다고 했더니 아니 늦은 시간까지 고생하는데 뭐 이렇게 다 퍼주려고 하냐라고들 하시는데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어쨌든 지금 현 지금 주식 바닥에 한 십오 년째 있습니다. 제가 내년이면 벌써 십육 년째가 되는데 어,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 이 십 년이라는 세월은 손실만 봤던 시기가 좀 있었어요. 저도. 근데 손실도 손실인데 이 십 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좀 안타까웠던 시간이었거든요. 어, 하지만 그래도 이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은 좀 잘 내고는 있는데 지금 수익 내고 있는 것도 뭐 저 혼자만의 힘으로 이렇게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처럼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 뭐 배울 것도 배우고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오 년 정도 돼서 수익이 잘 나고 있는 거죠. 그래도 어쨌든 총 십오 년이란 시간이 걸린 만큼 여러분들 중에도 분명히 저보다 더 오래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딱 하나인데요. 제가 이렇게 좀 오래 해봤더니 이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좀 길게 오래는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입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함께 하면서도 많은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많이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 혼자 외롭고 좀 고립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여러분들 소중한 시간을 좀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언제든지 이렇게 개인 연락처 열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뭐 종목 상담이라든지 아니면 어려워하시는 거, 궁금하시는 것들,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런 건 뭔가요? 이런 거 언제든지 질문도 남겨주시면요. 제가 하나하나 확인해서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드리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 그리고 뒤이어서 여러분들 또 감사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이벤트를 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자료는 찐 구독자분들께 선착순으로 전달됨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보시는 것처럼 코스닥 지수 천육백 포인트를 좀 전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코스피가 사천 포인트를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의 이 코스닥 지수도 지금부터 빠르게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그 속에서도 우리가 핵심적인 부분에서 이차전지라고 하는 업종을 중요하게 보고 있는 부분인데요. 분명한 것은 이겁니다. 현재 이차전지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그 산업이 코스닥을 천육백 포인트까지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코스피가 사천 포인트, 오천 포인트까지 가는 상황에서 코스닥에 아무도 관심을 안 갖고 있는 현재 상황이 굉장한 투자 기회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 속에서 이차전지 속에서 어떤 종목이 코스닥 지수를 상승으로 이끌 것인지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도였죠. 이 이차전지가 굉장히 고점에서부터 내려오기 시작해서 현재 시점까지 굉장히 긴 하락의 터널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코스닥 시가총액에 전반적으로 화장품이나 바이오주들로 채워졌었던 상황인데 다시금 지금 지갑 변동이 빠르게 일어나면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이 다시 시가총액 상위를 차지하는 상황이 돌아왔습니다. 그에 따라서 분명한 것은 이차전지주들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하고 있고 저점 대비해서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자료 하단에 보시면 우리가 분명히 포트폴리오에 가지고 가야 될 종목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 첫 번째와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로 굉장히 큰 폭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코스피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반해서 코스닥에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여러분들께 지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어, 다만 지금 현재 공개적인 영상에서는 종목명을 좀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이렇게 종목명이 공개가 되면 빠른 급등락에 따라서 이 각각의 종목들마다 주포나 세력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또 우리가 눈살 찌푸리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되거든요. 갑작스러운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그들이 원치 않는 부분에서는 다시 주가를 또 눌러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도 조용하게 좀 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또 따로 선착순으로 좀 공개됨을 좀 미리 알려드릴게요. 어, 다만 여러분들이 좀 받아보시기 위해서 제가 위쪽에 제 번호를 좀 띄우겠습니다. 공일공 칠삼사사에 팔일영사 자, 이곳으로 여러분들 저 이 대표의 대표라고 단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문자가 올 때마다 바로 이 자료들과 종목까지 빠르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자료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좀 꼼꼼히 한번 읽어보시고 그 밑에 나와 있는 종목까지 반드시 포트폴리오에 편입하셔서 연말과 내년까지 좋은 수익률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긴 시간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